믿음, 믿음의 생활 속에서 우리는 고난도 고난에서 승리해야 되고 환난에서도 승리해야 되고 어떠한 일에도 승리하는 자가 되어져야 됩니다. 다섯 번째 사데교회가 되는데 이 사데교회는 살아있는 것 같으나 죽은 자라. 이거 심각한 거예요. 내가 믿음의 생활을 하는 것 같으나 믿음 생활이 아닌 심각한 겁니다. 흰옷을 입은 자가 있다. 그 중에 성도들 흰옷을 입은 자. 그 성도의 옳은 행실을 말하고 있는데 좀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생명책을 흐리지 아니한다. 경고의 말씀은 생명책에 흐리지 아니한다. 참 이것도 다행인 것 같습니다. 생명책에 이름이 흐려져 지워져 버리면 나는 천국 백성이 안 되는 거예요. 사데교회 사장에서 태어나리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진 이가 가라사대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라. 살았다는 이름을 가졌어. 내가 믿음 생활을 하는 것 같으나 아니다. 내가 찬양하는 것 같으나 아니다. 참 심각한 거예요. 내가 전도하는 것 같으나 아니다. 심각한 겁니다. 칭찬에 있어서 흰옷을 입은 자가 있다고 칭찬했는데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몇 명이 내게 있어. 옷을 더럽히지 않는다. 그 옷이 무슨 옷을 말하는가? 흰옷을 입고 있는데 그 옷은 뭘 말하나요? 요한계시록 십구 장 팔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에게 허락하사 빛나고 깨끗한 여기 여기 있습니다. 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에게 허락하사 빛나고 깨끗한 새 옷을 입게 하셨은즉 이 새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라. 아멘. 내가 뭐 비단 옷결을 입는 것을 그것이 아니라 나의 행동이 옳은 행실, 나의 신앙생활이 올바른 생활, 개차반이 아니라 정말 옳은 행동, 그것이 새 옷 입은 겁니다. 예수를 아무리 잘 믿고 신앙생활 잘하고 철학기도 하고 뭐 한다 할지라도 나가서 개차반처럼 살아간다면 그건 옳은 행실이 아니거든요. 그 옷이 더러워진 거예요. 주님께서 바깥에 입고 있는 이 옷을 보신 것이 아니라 나의 행실이 어떤 그것을 보시는 주님이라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봅니다.
이기는 자에게 생명책에 역시 이기는 자에게 있어요. 그저 생명책에 이름을 새기지 않는다가 아니라 이기는 자에게, 계속해서 이기는 자에게, 이기는 자에게. 오늘 이기는, 승리하는 여러분과 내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런 빌라델피아 교회 우리는 잘 알지요. 이 빌라델피아 교회는 책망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런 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적은 것들을 가지고 주를 배반하지 아니하였다고 칭찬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노니 능히 다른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게 행위를 아노니 네가 온 만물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치 아니하였도다. 아멘. 이 빌라델피아 교회에 자세히 깊이 들어가서 보면 굉장히 생활 어려웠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결코 그 경제적인 어려운 거 모든 그것 무시하고 주님을 바라보는 이 아름다움, 이것이 주님께서 돋보였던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러한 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 간절한 줄 믿습니다. 역시 여기에 또 이기는 자, 아무리 칭찬을 받았어도, 아무리 하나님 앞에 내가 올바로 산다고 할지라도 승리하지 못하면 안 됩니다. 승리해야 됩니다. 무엇의 승리요? More everything. 승리해야 됩니다. 우리가 학생, 제가 학, 학생 때 저는 욕심이 대단해가지고 결코 지고 다니고 싶지 않은 사람이에요. 하나님 말씀드릴까요? 학교에서 이제 시험을 칩니다. 시험을 치는데 나 도대체 내가 내 실력으로서는 안 돼. 열심히 공부를 했어요. 안 돼. 시험 치기 전에 시험 공부하느라고 열심히 공부하잖아요. 그러면 애들 불러다가 끌어내가지고 운동장에서 같이 운동하게 하고 그렇게 반응을 해놨어요. 왜? 공부 못하게. 공부 잘하는 애들도 꼭 가서 그냥 직접 들고 기분 상하게 해서 공부 못하게 하고. 하여튼 그렇게 해서라도 이겨야 돼. 내 주승이.
풀렸던 거예요. 예, 그건 좋은 방법은 아니고 그렇게 이긴 거 말고요. 주님 앞에 악한 사탄의 놀림이 되지 않도록 하는 그 이김, 그 승리, 이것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책망만 받았어요. 라오디게아 교회 책망, 칭찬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도든지 차든지 않고 그랬어요. 자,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떻습니까? 이거 미적지근하게 이거는 뭐 뭐예요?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 아무런 어떤 변화가 없는, 이것도 그런 것 같고 저것도 그런 것 같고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도든지 차든지 하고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네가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도지도 아니하고 네가 차든지 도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게 아무리
예. 여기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네가 차든지 신앙생활 계속 하든지 아니면 도든지 뜨겁게 신앙생활 하든지 둘 중에 하나를 가져가는 거예요. 뜨거운 신앙생활도 아니고 주님을 반대하는 자도 아니고 어정쩡하게 누가 뭐라고 어 예수님, 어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 받는데 그 좋지, 그런 믿음 말고 구원 받는다 아니야, 예수님 소용없어. 그건 뭐 나 믿어, 나, 나, 나 주님 믿어. 차라리 그렇게 하든지 아니면 주님 앞에 뜨거운 신앙생활 하든지 이러한 자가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미지근하게 토하여 내치라고 했어요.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고 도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 토하여 내치리라. 자, 어, 제가 어떤 질문의 대답을 들어보면서 중간식이 잘 가는 사람이 있어요. 이쪽에서 보면은 이 사람 내 편 같고, 이쪽에서 보면은 이 사람 내 편 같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
참 지혜로운 사람이죠. 그런데 주님은 토하여 내친다고 했어요. 나를 반대하든지 나를 따라오든지 둘 중에 하나. 오늘 여러분과 나는 주님을 반대하든지 주님을 따르든지 둘 중에 하나의 소유된 믿음의 소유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에 보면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에 뭐라고 하냐면 너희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하여 오실 것보다 더욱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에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으로 존귀를 얻게 하려 함이라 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서 우리는 흰옷을 사라고 했어요. 흰옷을 어떤 옷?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며 그 영광을 돌리 어린 양의 혼인 귀한 이르렀고 그 아내가 예배하시니 그에게 허락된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게 하였으니 이 세마포 나와서 이 세마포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네, 나의 옳은 행실로 주님 앞에 단장된 신부가 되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안약을 사라고 했습니다. 안약을 너의 마음 눈을 밝히사. 우리 육신의 눈도 어두우면 문제가 생겨요. 어제 저녁에 제가 뭘 한참 뭘 하다가 아 좀 피곤하다 눈을 깜빡깜빡거리다가 그냥 소파에 앉아서 눈을 떴다가 감았다가 눈을 좀 이렇게 하는데 아 갑자기 하얀 벽에 뭐 지렁이 같은 게 이렇게 기어가는 거예요. 저 뭐야? 그리고 눈동자 이렇게 벌리니까 저렇게 가고 이렇게 벌리니까 또 이렇게 하고 어 이건 뭐야? 어? 지렁이 같은 게 몇 마리가 기어다니는데 야 저게 뭐야? 눈이 피곤하니까 별 <laughs> 요상스러운 것이 보이대요. 그래 아침에 그게 있나 하고 딱 이제 다시 그 벽을 쳐다보면서 하얀 걸 쳐다 아무것도 지렁이 없어. 우리 육신의 눈도 피곤하면 그런 현상이 빚어져요. 내 영혼의 눈이, 마음의 눈이 밝아져야 합니다. 오직 그리스도만 의지하면서 생명이 교회에 있는, 성령이 교회에 있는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귀한 성도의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